보세요. 풀었나요? 가볼게요. 그래, 주제요. 여긴 창의성과 상상력이 나오는데 상상력에 뭐가 더해져야 된다고 그랬어요? 작동이 들어가야 돼요. 됐나요? 적용이 돼야 돼요. 이게 플러스가 돼야만 이게 창의성이 되는 겁니다. 됐냐? 실현이 돼야 돼요. 그래야 창의성이라고요. 간단하게 도식하면 이건 거죠. 그죠? 가볼게요. Creativity, 창의성인데요. As imagination, 상상력인데 뭐? Put to work, 작동시킨 상상력으로서의 창의성입니다. 작동이 안 되면 그건 다 상상력이에요. 알았죠? 그리고 바깥으로 나와야만 그게 바로 창의성이라고 그랬어. 요지 갑시다. 창의성은 상상력을 실현해야 되고 작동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말이지. 그래서 창의성 이꼬로 상상력 더하기 실현, 그 다음에 또는 더하기 작동시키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래서 창의성이라는 건 의미합니다. mean 다음에 ing 쓴다고 그랬어. to부정사 쓰는 건 의미가 바뀐다고 그랬지. mean 다음에 to부정사는 의도하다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됐나요? mean 다음에 ing는 뭐뭇을 의미하다의 뜻이고, 창의성이라는 건 realizing, 실현하다의 뜻이죠. 그 다음 putting, 놓는 것이다. 상상력을 작동되도록요. 됐어? 그 다음 상상력이 오로지, 잘 봐, 내적 의식, 얘 상상력, 사적인 과정, 얘 상상력이요. 됐나요? 가르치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알았죠? 이것인 반면에 창의성이라는 건 적용된 상상력이다. 적용이 들어가야 돼. 그리고 이것은 상상력을 작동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Whereas는 반면에란 뜻이죠. 상상력이라는 건 entirely, 전반적으로 오로지 private, 사적인 과정이다. 사적인 과정. 상상력이야. 사적인 과정. of internal, 내적인 의식의, 내적인 의식의 개인적인 과정이다. 사적인 과정이야. 그러니까 예시에 뭐가 나와? 네가 침대에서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으면서 그냥 있는 것. 그게 바로 뭐라고? 창의성이 아니라 상상력이라고요. 됐나요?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 반면에 창의성이라는 건 applied, 적용된 이란 단어 알아두시고 적용된 상상력이다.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상상력을 작동시키게끔 두는 것을 의미한다.
그 다음 You might be 여기 나오네요. 너는 lying, 스펠링 잘 봐도 자동사 써야 돼. 알았죠? Motionless 움직이지 않으면서요. On your bed In a fever of imagination 상상의 열기 속에서 and 그리고 no one 어느 누구도 알아차리지 못한다. 상상력이라는 건 어느 누구도 몰라요. 내적인 나의 사적인 과정이라니까. 됐냐? 내적인 거. 내 머릿속에만 생각하는 걸 딴 사람이 어떻게 알아? 그지? 자, 그 다음 to call 부르는 것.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입니다. 누군가를 상상력이 있다, 아니 창의적이다 라고 부르는 것은 to부정사 주어는 단수 취급, suggest 암시합니다, 시사합니다. 걔네들이 actively 적극적으로 producing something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게 바로 창의력. 제일 중요한 어휘 꼭 체크하시고 deliberate 의도적인, 계획적인. 우연히가 아니야. 단어 이거 알아둬야 돼. 됐냐? deliberate요. 여기도 아래 써놨죠. 의도적인, 계획적인이란 단어. 일부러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창의력이라고. 됐냐? 그래서 어휘 졸라 조심하라고 그랬지. 그지? 왜? 의도적인 대로 계획적인 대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적극적으로요. 됐어요? 이게 바로 창의성이요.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못하다. In the 어디에 있어서 어휘 조심. 이거 두 개 반대말이라고 수업 때도 얘기했었지. Abstract는 추상적인, concrete는 구체적인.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못합니다. 어디에서는요? 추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추상적인 건 그럼 뭐란 얘기야? 상상력이야, 얘들아. 우리 추상화 봤을 때 상상력 동원해서 얘가 뭐를 표현하려고 했는지 찾아야 되잖아. 그게 바로 뭔데? 그게 바로 저기 뭐 추상적인 거 얘기하는 거죠. They are creative something. 뭔가에 있어서는 창의적이다. 그들은요. 여기서 나오는 건 다 뭔데요? Concrete를 가리키는 말이죠. 구체적인 거. 수학에서. 그리고 어디에서? 공학에서, 글쓰기에서, 음악에서, 사업에서, 그리고 그 무엇이든지. 구체적인 게 바로 뭐라고? 창의성. 추상적인 게 뭐라고? 상상력. 됐냐? 가르치는 거 잘 봐도. 정민아, 오늘은 왜 안 자나 했다. 그래, 오늘도 자야지. 그러지 않으면 정민이가 아니지. In a sense, 어떤 측면에서 창의성이라는 건 applied. 이거 맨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문장이라고 그랬지. 적용된 상상력이다. 상상력을 적용시키지 않으면 그건 그냥 상상력이고 적용시켜야만 창의성이라고 그랬어. 어법 및 구문 갑시다. 대동사 조심하라고 되어 있네요. Private imaginings, 사적인 상상력은 may have no outcomes, 결과가 없을지도 몰라. 당연히 결과가 없지. 씨, 머릿속에 생각하는데 뭔 결과가 있어. In the world, 세상에서 전혀요. 창의성이라는 건 근데 뭐다? Does요. 이거 내가 대동사 중요하다고 그랬죠. 원래 받는 말이 뭔데요? Has outcome이라고 그랬지.
요 단어를 그대로 받아야 돼서 일반 동사라서 does 쓰셔야 됩니다. is 쓰시면 잣됩니다. 알았지? 그래서 창의성은 뭐? 결과를 갖는다. 그 다음 it would be odd. 이상할지도 모릅니다. 뭐 하는 게 to describe. 이 문장 이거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이거 잘 봐라. 원래 문장이 원래 뭐라고 그랬어? Describe A as B가 원래 맞는 거야. 원래 구문이. 근데 A가 너무 길어졌다고. 길어. 그래서 자리를 바꿨다고. 어떻게? Describe as B 그 다음에 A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describe as B 그 다음에 A 이렇게 된 거라고요. 됐나요? 여기까지가 B고 여기가 A입니다. 이상합니다. 창의적인 것으로 묘사하는 것은 뭐를? 누군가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구문 잘 봐둬야 돼. Who 어떤 누군가를 never did anything 어떠한 것도 결코 하지 않는 사람을 창의적인 것으로 말하는 것은 이상합니다. 수동태 안 쓰도록 조심하세요. 됐나요? 이거 왜 조심해야 한다 그래서 내가 가르쳐 준 거에 얘들아, 뒤에 봐봐. 전명구 있지? 전명구 있으니까 이건 수동이 맞아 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이거 괄호 묶어야 된다고. 여기 있다고. 뭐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능동 써야 된다고요. 됐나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describe 능동 써야 돼. to부정사요. 됐뇨? 꼭 체크. 틀리기 딱 쉬워, 어법. 알았지? 이렇게 바뀐 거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능동 써야 돼요. describe요. 그 다음 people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습니다. 추상적인 거에서 아, 맨 마지막이었네요. whatever요. 그 무엇에서도. 복합관계 대명사 써야 됩니다. 알았지? 그 무엇에서도. 아니, 전치사 나왔잖아. 전치사 다음 복합관계 대명사 써야 된다고. 됐냐? 그래서 복합에서 whatever 써야 된다고. however 쓰시면 안 된다고요. 알았죠? 됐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24번 문제 풀어보세요.
됐나요? 가볼게요. 우리 기억날 겁니다. 기사를 쓸 때 기자들 뭐 하고 싶은 말부터 먼저 써라. 그래서 뭐 역삼각형 구조로 글을 써라. 하고 싶은 말을 맨 앞에 배치해야 된다. 그리고 내려갈수록 중요도는 떨어져야 된다. 이 글이었었지. 그지? 신문 보도 기사 집필에서 역피라미드 구조의 유용성입니다. 유용성이라는 말이 뭐야? 누구한테 좋단 얘기야? 독자한테 좋단 얘기야. 알았죠? 독자한테. Usefulness, 유용하다. 뭐 단어 알아둬야지. Inverted pyramid. 됐냐? 역피라미드. 단어 꼭 알아두시고요. 역피라미드 구조. 뉴스 글쓰기에 있어서. 신문기사의 역피라미드 구조는 누구에게 좋다고? 우리한테 좋다고. 독자들한테. The inverted pyramid structure of news stories. 뉴스 스토리의 역피라미드 구조는 is a great, 좋다. 누구한테? 독자들한테. 요약문이요. 가장 중요한 정보를 맨 앞에 두는 신문기사의 역피라미드 구조는 독자들에게 아주 좋은데 이유 알아둬야지. 왜냐하면 왜 좋은 건데? 그것이 그렇게 하면 독자들이 얻는 정보를 최대화, maximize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됐냐? 독자가 얼마나 읽는지 중요하지 않고 주의 집중하는 시간도 중요한 거 없이 모든 독자들이 첫 번째 문장만 읽으면 내용 다 알 수 있다. 됐냐? 그게 유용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Inverted pyramid 구조, 뉴스 스토리에서 구조는 그리고 그것은 put 놓는 건데 가장 중요한 정보를 어디에다가 top에다가 두는 건데 이것은 a great 좋다. 독자들한테. 이유 알아도 여기 왜 그렇게 하는 것이 최대화시키기 때문이다. 정보를 독자들이 얻는 정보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돼 있고. 됐냐? 독자들이 얻는 정보를 최대화시킬 수 있으니까. 됐어? 그렇게 쓰는 거야. 첫 번째 문장 called pp 이거 보어라고 그랬어. 얘 pp다. calling 쓰시면 안 돼. 뒤에 뭐 있으니까 ing 써야지. 안 된다고. 왜? call은 5형식 동사니까. 됐냐? 뒤에 뭐 하나 남는 게 맞아. pp 써도요. lead라고 불리워지는 첫 번째 문장은 contains 담고 있다. 가장 본질적인, 기본적인, 중요한 요소를 담고 있다. 이야기에. Trivial은 사소한이란 뜻이야. 반대말이지. 그지? 그 다음 no matter what 이것도 어법 조심하세요. Whatever입니다. 알았죠? The reader's attention span 독자의 주의력 시간이 무엇이라 할지라도. 그 다음 whether 뭐이든지 아니든 간에 she 누구? 독자가 첫 번째 lead만 읽던지 또는 전체 이야기를 읽든지 간에 the 여기서도 주어 동사 역 피라미드 구조는 최대화시킨다. 정보를 독자가 얻는.
됐냐? 그 다음 think of the alternative라고 그랬어. alternative 단어 들어라 그랬지. 이거 대안이란 뜻인데 뭐 할 때도 쓴다고 그랬어? 다른 경우를 얘기할 때도 쓰는 게 alternative야. 그러니까 다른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해석하면 돼. 다른 경우가 어떤 경우인데? 역피라미드 구조가 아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피라미드 구조. 제일 중요한 게 마지막에 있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란 글이야. 됐어? 그래서 뉴스 스토리가 만약에 뉴스 스토리가 were written 쓰여진다면 뭐처럼? 미스테리처럼. 뭐를 가진? 극적인 결말을 가진. Then 그러면 독자들 who broke off in mid-story 이야기 가운데에서 끝낸 독자들은 뭐 하게 된다고? 놓치게 된다고. 포인트를요. 됐나요? 내용이요. 다음 어법 및 구문 갑시다. 뉴스 리포터들은 are taught. 이거 원래 구문이 뭔데? teach 목적어 to부정사야. 오형식 구조라고. 근데 수동태가 되면서 목적어 앞으로 가고 얘 수동태로 바뀌고 to부정사 바로 내려와야 돼. to부정사가 여기 바로 붙어 있는 거 눈에 보이지? 여기요. 그래서 여기 수동태 써야 돼. 됐냐? 여기 원래 목적격 보어였는데 수동태가 되면서 그냥 보어로 바뀐 거야. 됐니? 자, 뉴스 리포터들은 배웁니다. 시작하도록 그들의 이야기를. 뭐를 가지고? 가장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다음요. No matter what입니다. 이거 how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 복합관계 대명사라고 그랬잖아. 복합관계 대명사는 복합이란 말 빼봐. 관계 대명사지. 그럼 관계 대명사는 뭐 떠올라? 뒤에 불완전한 문장인 거 기억나지? 똑같아. No matter what 다음에 불완전해야 된다고. The reader's attention span까지가 주어고 is가 동사야. 뒤에 보어 없어. 됐어? 불완전하다고요. 그래서 no matter what이 답입니다. No matter how를 쓰면 뒤에 완벽한 문장 나와야 돼요. How는 관계 부사에서 배웠잖아요. 관계 부사는 뒤에 완벽한 문장. 됐어? 이거 is까지 써줘야 돼. 알았지? 뒤에 보어만 없는 거야. 독자의 주의 집중 시간이 무엇이든지 간에. 됐냐? 그 다음 가정법 과거 문장이 있었네요. 아까 우리 봤던 문장이네요. If 주어 were. 물론 여기 복수라서 당연히 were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가정법 과거 if 주어 비동사를 쓸 때는 were. 그 다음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 여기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이에요. 그래서 miss가 답이라고요. 됐냐? 가정법 과거. 만약에 뉴스 이야기가 미스테리처럼 쓰여진다면 극적인 결말을 가진 그 다음에 중간에 끊는 사람은 독자들은 아마도 핵심을 놓칠 텐데. 가정법 과거 문장. 어법 받으시라고. 됐니? 공식 알아야 풀 수 있어요. 어법이요. 그 다음요. 준동사 구분하라고 되어 있는데 imagine은 무조건 뒤에 ing만 옵니다. enjoy랑 똑같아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해요. 됐어요? 그래서 ing 조심하시고요. 다음 29번. 오늘 29번까지 한번 볼 거거든요. 29번 아래 문장 풀어보세요. 시작.
가볼게요. 마지막이요. 우리 쥐 실험한 거 기억나지? 그지? 박스 안에서 바를 눌렀을 때 음식이 나오는 거. 즉 뭔데? 가장 중요한 말, 긍정적 강화. 근데 긍정적 강화는 기억에 남는데 나머지 뒷말도 기억에 남아야 돼. 이게 왜? 긍정적인 강화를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쥐의 향후의 행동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다. 그 말을 꼭 알아둬. 됐냐? 그 말이 가장 중요해. 긍정적인 강화가 이 말이요. 향후 행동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우리는 쥐가 다음에도 바를 누를 거야 라는 거 우리 향후 행동을 예측할 수 있다는 말이 가장 중요하다고. 내용, the effect, 영향, positive reinforcement, 긍정적 강화 좀 알아두시고. 단어요. On the future behavior, 이것도 알아두세요. 미래 행동입니다. 미래 행동을 예측할 수 있어요. 얘가 바를 누르겠지 라는 거예요. 그 다음 기본적인 상식인데 내가 뭐라고 그랬지? 긍정적 강화라는 게 뭐라고 그랬어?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나한테 어떤 긍정적인 보상이 오는 게 긍정적 강화야. 부정적 강화는 뭐라고 그랬지? 내가 어떤 행동을 했었을 때 내가 싫어했던 걸 빼주는 게 부정적 강화야. 됐냐? 그래서 내가 니네들한테 학원 얘기했잖아. 너 이번에 시험 잘 보면 학원 일주일 동안 안 가게 해줄게. 내가 학원 가기 싫었거든. 그게 바로 부정적 강화라고. 부정적 강화는 나쁜 말이 아니야. 부정적 강화, 긍정적 강화를 동시에 다 사용할 수 있어. 됐어? 우리 사람들 그러잖아. 아니, 너 요번에 시험 잘 보면 핸드폰 바꿔줄게. 긍정적 강화. 됐냐? 부정적 강화는 뭐? 학원 일주일 동안 안 가게 해줄게. 이게 부정적 강화. 됐니? 자, 스키너의 실험은 먹이가 바로 긍정적인 강화야. 쥐 입장에서요. 먹이라는 긍정적 강화가 쥐의 향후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자, 스키너의 experiment는 보여주었다. that 이하를 긍정적인 강화. 뭐? 음식이라는 긍정, 동격이 of야. 음식이라는 긍정적 강화가 영향을 끼치더라. 쥐의 향후 행동, 향후 행동, 미래 행동이야. 알았죠? 그 다음요. 스키너는 스키너의 박스 이용한 일련의 실험을 수행했는데 다 필요 없고 그것은 먹이라는 긍정적 강화가 쥐의 향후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줬다.
됐어요? 아니, 핸드폰 바꿔준다고 그러면 어떻게 공부 열심히 할 거 아니야. 미래 행동에 영향을 끼쳤잖아. 그지? 그거 얘기하는 거라고. 스키너는 carried out 실행했다. 일련의 실험들 using 사용하면서 스키너 박스를. 그리고 그것은 보여주었다. 뭐를? The positive reinforcement가 음식이라는 영향을 끼치더라. 쥐의 미래 행동을요. 됐나요? 우리 사람들 행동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가봅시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그 쥐는 배웠습니다. that 이하를. 음식이 등장하는구나. Whenever 조심하세요. 뭐뭐 할 때마다. Every time, each time입니다. 뭐뭐 할 때마다. The bar가 수동태 눌리워질 때마다. And 그리고 began to press it. 그리고 그 쥐는 그것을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Purposefully. 일부러. 일부러. 아까 뭐 deliberate랑 같은 단어네. 의도대로, 계획대로요. 됐나요? 일부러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뭐 in order to 여기 to be fed 이거 꼭 체크해. 됐어? 수동태 부정사야. 먹이가 얻어지게끔 하기 위하여. 수동이라고요. to부정사의 수동형. To feed가 아니라 to be fed입니다. 꼭 체크. 그래서 purposefully가 맞고요. 음식을 한번 먹게 되면 그때부터 일부러 누르는 거야. 알았지? 고의로 누르는 거라고. 그 다음 니네들한테 이거 해석 테스트 했을 때 다 못 썼던 거잖아. 이 문장. 내가 이거 서술형 조심하라고 얘기했던 거야. 다시 한번 구문 얘기해 줄게. 머릿속에 떠올려봐. 일단 뭘 알아야 되느냐. 이거 뭐라고? 분사 구문이야. 이거 알아둬야 돼. 이거 주어 아니야. 동명사 아니다. 분사 구문이고. 그 다음 뭐 알아둬야 된다고 그랬어? 구문이요. Compare A with B 알아둬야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compare A with B 구문을 먼저 알아야 돼. 근데 A with B 다음에 어떻게 나오냐면 B가 나오고 or 다음에 C가 나와. 이게 구문이야. 알았지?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 A는 뭔데? 지금까지 실험했던 거. 쥐가 바를 누를 때마다 음식이 규칙적으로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야. B는 뭐였지? 음식이 안 나오는 경우야. C는 뭐였지? 음식이 나오는데 불규칙적으로 나오는 경우. 이거 세 가지를 ing 비교하면서 여기까지 분사구문. 됐냐? 그래야 영작할 수 있어. 가본다. Comparing 비교하면서 결과들을 from 뭐로부터의 결과들 쥐가 given 받은 건데 이거 PP 조심해. 됐냐? 부여받은 쥐야. 뭐를? The positive reinforcement of food. 음식이라는 긍정적 강화를 받은 쥐로부터의 결과를 비교하면서 for 뭐에 대해서? 그들의 바를 누르는 행동에 대해서. 여기까지 with 나왔어. 이제 누구랑 비교할 거냐? Those는 누구야? 쥐들이야. 됐니? 그 다음에 that 주격 관계대명사고 were not이야. Were not 다음에 뭐가 생략됐는데 given이 생략됐잖아. 부여받지 못한 쥐들과 비교한 거야. 이게 B. 또는 were presented 제공받았어. 여기도 수동태.
됐냐? 제공받은 쥐야. With food, 음식을 제공받았어. With 전치사 조심하고. 근데 at different rate, 다른 비율로야. 누를 때마다 계속 준 게 아니라고요. 됐나요? 얘랑 비교하면서. 여기까지 분사구문 끝. 여기서부터 문제, 진짜 문장, 주어 동사. It became clear that that 이하가 명확해졌습니다. It은 가짜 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 어법 볼 것도 졸라 많아. 됐어? That 이하가 분명해졌습니다. 뭐, when, 뭐 할 때? 음식이 등장할 때. appear는 자동사, 음식이 등장했을 때. As 뭐로서? 이유로서, 결과로서, 결과로서. Of the rat's action. 쥐의 행동의 결과로서 음식이 등장할 때 이것은 영향을 끼칩니다. 쥐의 미래 행동에. 됐냐? 영작으로 나오면 못 쓰고 어법으로 나와도 이거 틀릴 가능성 졸라 높아. 설명해 준 거 잘 봐야 돼. 알았지? 문법적인 거 다시 얘기해 줄게. 분사 구문. 그 다음 PP. 그 다음 those, 쥐 복수라서 that이 아니라 those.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 쥐들 복수라서 were. 그 다음 여기에 뭐가 빠졌어? Given 생략. 됐뇨? 또는 were presented 수동태. Present A with B 전치사 조심. 여기까지 분사구문. 그 다음 it 가짜 주어. That 이하 진짜 주어. Appeared 자동사. 수동태 쓰면 안 된다고. As a consequence of rat's action. 이것은 영향을 끼쳤다. 쥐, its 가리키는 건 쥐, 단수로 와서 쥐의 미래 행동에. 체크할 거 졸라 많아, 어법이요. 알았죠? 꼭 보세요, 이 문장이요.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다음 어법 갑시다. Working as a research fellow 이거 하면서 실행했습니다. 일련의 실험들을 쥐에 관해서. 여기요. 분사 구문이요. Using. 이거는 안 해도 되지? 왜? 뒤에 뭐 있잖아. 그럼 ing라고. 됐냐? 얘기했던 거. 그 다음 to부정사의 능동형과 수동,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 To be fed 꼭 체크요. 됐나요? 음식을 제공받은 겁니다. 됐냐? 음식을 제공받기 위하여야. To feed라면 음식을 제공하다 이 뜻이라고. 뭔 쥐가 음식을 제공을 해. 제공받는 거지. 됐니? 그래서 수동태 꼭 체크하시고 to부정사. 그 다음 여기 대동사라고 써 있는데 여기요. Were not given이니까 대동사가 아니라 이건 수동태로 봐야 돼. 됐어? 그래서 were 이거 조심하시라고. 아까 얘기했던 거. 됐냐? 음식을 부여받지 못한 쥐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were. 확인했어요? 여기도 were고요. 수동태고요. 확인했냐? 여기까지. 오늘 수업은.